좀 전에 그 말씀하신 것 중에서 이제 그 비단강 금빛 프로젝트와 관련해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합강에서 세종보까지 이제 수변형 관광지 조성을 하신다고 그랬는데, 지금 그 물관리위원회에서 이게 세종보는 해체하는 걸로 공고가 돼 있거든요.
예.
이게 이 문제를 갖다가 그 어떤 국토부하고 어떤 관계를 가지고서 이걸 해결해 가실지 그거에 대해서 좀 말씀을 한번 해주시죠.
요거는 명쾌하게 답이 나와 있지 않습니까? 지금 작년 이천이십 년인가요? 이천이십구 년도인가요? 그 국가물관리위원회에서 세종보는 해체하라고 결정을 내렸습니다. 국가물관리위원회에서 해체하라고 결정을 했고, 다만 그 시기와 방법은 자치단체장한테 맡긴다라고 했는데, 그렇다면 세종시는 세종보를 해체하는 데 있어서 그 시기와 방법을 정했어야 옳지만, 아직 현 시장은 그 시기도 방법도 전혀 발표하지 않았죠. 그리고 알려져 있지 않고 그냥 세종보는 그냥 그대로 유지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지난 대선 때 윤석열 후보께서는 이 사대강 계획에 대해서 전면적으로 다시 검토하겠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국가물관리계획, 물관리위원회의 결정도 이번 윤석열 정부가 돼서 다시 재검토가 될 것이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세종보 문제는 기본적으로 자치단체가 어떻게 할 수 있는 문제는 아니에요. 국가 차원의 문제니까. 그러니까 국토부에서 이 세종보 문제를 어떻게 할 것이다 라는 결정에 따르면 자치단체장의 입장에서는 거기에 따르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지금 윤석열 그 정부는 이 사대강, 사대강 문제에 대해서 다시 검토를 하겠다. 문재인 정부와는 달리 다시 검토를 하겠다고 했으니 이 세종보 문제도 다시 검토될 것이라고 보고, 그렇게 된다면은 이 세종보를 우리가 다시 저, 재검토하는 가운데 금강, 비단강, 우리 저는 금강을 우리가 한글 도시이기 때문에 세종시를 말하자면 이렇게 경유하는 구간만은 비단강이라고 부르자라고 늘 어, 주장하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비단강 프로젝트에서는 세종보가 합강의 세종보까지 이르는 금강보를 활용할 수 있으리라고 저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 추가적으로 하나 또 저 질문 겸 이건 이제 제안을 한번 드리고 싶은데요. 지금 그 세종에는 좀, 좀 전에 그 말씀하셨지만은 금강이 그냥 흐르는 수로에 지금 불과하거든요. 이게 그것도 물이 없어가지고 일본 이제 조그마한 뭐 냇갈 정도 수준밖에 되지 않는다 이런 얘기를 들리는데, 그걸 떠나가지고 지금 그 시, 신도시 내에는 물이 없습니다. 지금. 특히 지금 우리가 가운데, 신도시의 가운데 흐르는 게 이제 제천이 하나 있거든요. 이게.
제천의 물은 전부 다 우수에 불과하거든요, 이게. 그리고 제천에서 저쪽 거- 저 어, 갈라지는 부분이 그 어은 중학교 그쪽에서 방죽천으로 이제 이제 하나가 있는데 방죽천에 수원지가 없어요, 사실은.
네.
그러면은 저쪽 그 미호천 있잖아요, 이게.
예, 예.
그 연동면에 저 다리 있는 데서부터 수로를 놔서 물을 시내로 흐를 수 있도록 그거를 해야 할, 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아직 그런 계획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 음, 시장이 당선되시게 되면 그 이제 그 사대강 다시 한번 재검토한다고 하셨으니 그거를 갖다가 그런 방법도 한번 연구 한번 해볼 필요가 있지 않겠냐. 그래서 제안 겸 이거 말씀드리는 겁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 우리 지역에 지금 우리가 세종보 문제를 우리가 정확하게 우리 언론 기자 여러분들께서 인식을 해주셨으면 좋겠는데요. 세종보 문제는 이명박 정부의 사대강 계획이 아닙니다. 사대강 계획이 아니고 이천삼 년도에 그 행복도시 건설 기본 계획에 세종보라는 보를 만들도록 그렇게 계획이 돼 있는 것입니다. 그 계획을 수립한 분이 누구십니까? 바로 현 이춘희 시장님이십니다. 당시 초대 행복청장 시절이었고요. 그런데 그때 왜 세종보를 만들고자 했느냐, 이명박 정부 이전에 세종시에 세종보를 만들고자 했느냐는 지금 말씀하신 대로 신도시를 만든다고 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물이지 않습니까? 도시는 수량에 비례해서 발전합니다. 물이 많으면 더 발전할 수 있는 것이고 물이 없으면 발전할 수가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인구가 와도 물이 없는데 어떻게 발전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세계 사 대 문명이라는 게 다 강을, 큰 강을 중심으로 발전한 것처럼 세종시가 더 풍요롭게 확산시키, 확장되려면 물이 충분해야 되는데 그 물이 금강에 우리가 본류로서 그 물을 활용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지금 흘러내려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 방축천, 제천, 호수공원 이런 데 지금 물량이 없어 수량이 부족한 게 사실인 겁니다. 그거를 이미 우리가 분석을 했기 때문에 이천삼 년도 행복도시 기본, 어, 건설 기본 계획에 보를 막아서 이 문, 물 문제를 해결하고, 해결하고자 했는데 대안도 없이 세종보를 해체하겠다. 이것은 물의 문제가 아니라 이 도시의 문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세종보 문제는 국가 하천의 문제로서 국가계획과 별도의 문제에서라도 세종시에서는 이것을 다시 들여다봐야 될 문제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고요. 지금 말씀하신 그대로 제천이나 방축천이나 호수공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수량을 확보하기 위해서 이 세종보와 세종보라기보다는 금강의 물을 어떻게 효율적으로 활용할 것인가. 이것은 다음 차기 시장에 굉장히 중대한 숙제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예.
예, 세종대교 이두기 기자입니다. 그 금강보행교 지으면 대관람차하고 위락시설 이렇게 조성하시겠다고 했는데, 그리고 이제 공간을 생각해 볼 때 이제 중앙공원 남단이 될 것 같은데 다른 곳은 이제 여유가 없고요.
예. 예, 예. 예.
이게 과연 그 행정중심 복합도시 건설청이 동의를 할지 일단 의문이고요. 그리고 오늘 일곱 가지, 이게 첫 번째 질문이고요. 두 번째는 그 일곱 가지 공약이라고 하셨는데 다른 것까지 이렇게 놓으신 것까지 감안하면 한 열 가지 정도 되는데, 그 세종시 일 년 그 예산이 그 이조 원이 안 됩니다.
예. 예산.
후보님께서 이제 반평생 행정을 해보셨으니까 잘 알겠지만 이조 원도 안 되는 돈에 그 임금, 공무원들 임금비와 경직성비를 하면 한 칠십 퍼센트가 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 일곱 가지 내지는 이 열 가지 제시한 거가 할 경우에 이제 다 실행을 할 경우에 예산이 얼마 정도 들어가는지 계산을 해보셨는지, 네, 이렇게 두 가지 여쭙겠습니다.
지금 말씀하신 그 두 가지 사항 공통점이 제가 느껴지는데요. 현재 재정 상태로 뭘 해보겠다고 하면 못합니다. 뭘 어떻게 하겠어요? 그리고 현재 행복청이 가지고 있는 생각으로 뭘 해보겠다고 하면 못합니다. 새로운 정부, 새로운 바람이 그래서 필요하다고 저는 말씀드리는 거고요. 지금 부족한 재원을 부족하기 때문에 못한다고 한다면 시장을 바꿀 이유가 뭐가 있습니까? 저는 재원을 만들겠다는 겁니다. 재원을 만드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제가 행정을 계속해봐서 압니다. 하나는 이제까지 썼던 예산을 다시 한번 검토해서 불교불급한 재원을 낭비 요인을 줄여서 재원을 만드는 것이고요. 두 번째로는 국비 예산이라든가 새로운 수익 사업을 통해서 재원을 충당하는 겁니다. 이 두 가지 노력을 현재까지 시정이 얼마나 적극적으로 해왔는가에 대해서 저는 회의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돈이 없어서 일을 못한다? 그런 생각은 저는 갖고 있지 않고요. 일을 하기 위해서는 돈을 만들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돈을 절감을 해서 만들든 예산을 통해서 만들든 민자 유치를 통해서 만들든 그 돈을 만드는 능력이 시장의 능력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금강보행교의 대관람 이거 행복청이 설립을 뭐 허가해 주겠냐 안 주겠냐, 그건 굉장히 행정적인 말씀이죠. 그것이 시민의 발전을 위해서 또 국가 발전을 위해서 바람직하다면 행복도시, 행복청이 왜 반대를 하겠습니까? 또 반대해야 옳은 것입니다. 그건 극복해 나갈 수 있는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 답변을 말씀드리면 지금 금강보행교가 저도 매일, 매일은 아니지만 주말마다 가보고 있습니다. 명함 널리 드리세요. 참 아름답더라고요. 한 가지 아쉬운 점이 물이 없더라.
이제 그런 점이 하나 있고, 두 번째로는 아직 초기 단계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점점 점점 발전시킬 여지가 있기 때문에 어떻게 발전시킬 것인가 하는 건데, 그 금강교의 주변에 야영도 하고 그 아이들하고 자녀들하고 즐기는 그 모습이 얼마나 좋습니까? 거기에 조금 더 컨텐츠를 개발한다면 더 많은 분들이 금강보행교를 통해서 또 금강교를 목표로 와주실 것이고 거기서 수익이 창출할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는 행정을 그 근본적으로 행정을 보는 시각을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감히 말씀드린다면 국민들이 세금을 내는 것 또는 주민들이 내는 세금을 가지고 쓰는 게 행정이다라고 생각한다는 것은 옛날 방식의 행정이라고 생각을 해요. 주민들의 세금은 어차피 부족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서 재원을 마련할 것인가? 수익사업을 어떻게 더 늘려서 세종시의 예산 규모를 늘릴 것인가? 이것이 행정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주민들이 꼬박꼬박 내는 재산세 갖고 일하는 거 누가 못하겠습니까? 경리사업 몇 동안 하는 거죠. 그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 적극행정 그리고 창조행정을 통해서 아까 금강보행교가 됐든 금, 저 금강 르네상스가 됐든 세종시를 발전적으로 이끌어내는 역량, 저는 그것이 지금 세종시에 굉장히 필요한 리더십의 모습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답변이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네, 예.
행정뉴스 최민호입니다. 아까 여기 발표에 사대문을 자기가 한다고 그랬, 건립한다고 그랬는데 그 지역이 어디 어디인지 좀 너무 추상적이어서.
예. 제가, 제가 머릿속에 그리고 있는 그림만 말씀드려볼까요?
예, 예.
아까 재원 말씀드렸으니 제가 재원을 염두에 두지 않고 모든 계획을 시-, 실행할 수는 없어요. 그리고 사 년 안에 사대문을 다 만들 수도 없는 문제죠. 일 년에 한 개씩 어떻게 만들겠습니까? 그러나 장기 비전을 가져야죠. 제가 생각하는 구상은 이런 겁니다. 이제 세종시가 우리가 새로 이천십이 년 출범을 해서 세종시라는 행정수도가 됐고 뭐가 생겼습니다. 그렇다면 외지에서 들어올 때, 아, 내가 세종시에 왔구나라는 아주 인상 깊은 무엇을 만들어야 되겠다. 상징물을 만들어야 되겠다. 그 상징물은 도시의 정체성을 확실하게 느낄 수 있는 그런 것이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염두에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대문은 간단해요. 지금 세종시를 들어, 저, 둘러싸고 있는 도시가 네 개 도시잖아요. 청주, 대전, 천안, 공주지 않습니까? 그래서 대전에서 들어오는, 반석에서 들어오는데, 그 다음에 공주에서 들어오는데, 청주에서 들어오는데, 그리고 천안에서 들어오는데, 바로 시 경계지에 이 문을 세우자라는 생각입니다.
세종시에, 세종시에 말하자면 그 이름이 세종대왕에서 났듯이 이 사대문을 무슨 컨셉으로 할 것이냐를 저는 세종대왕의 사대 정신, 이 창조정신이고 개척정신이고 애국정신이고 애민정신인데 지금 이 시대에도 전혀 버릴 수, 버릴 수 없는 그런 가치를 가진 저는 의미라고 생각을 해서 세종시에 창조의 문을 하나 만들 적에 제가 그 언뜻 이런 생각 가지신다면 버리시기 바랍니다. 아, 그 전주 들어갈 때 호남제일문 해가지고 한옥으로 그거 만드는 거 그런 생각 아니야? 아닙니다. 제가 만드는 창조의 문은 정말 창조적인 그런 디자인과 모습으로 우리 지역 예술인들과 시민들의 공모를 통해서 만들고 그것을 점차적으로 만들어서 우리 세종시가 제 임기 사 년 동안에 끝나는 도시는 아니지 않습니까? 또 개척의 문은 또 다른 새로운 디자인과 모습으로 그런 것으로 네 개를 만든다면 외지에서 세종시에 들어올 때 아, 세종시 바로 여기구나 라는 뭐 그런 생각을 가지고 인상을 깊게 남기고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이 사업을 추진해 보도록 있는 것입니다. 창, 창조의 문에 저는 이런 말을 드리고 싶어요. 창조의 문에 딱 보시면 창조적인 생각을 갖지 않은 자 들어오지 말지어다. 뭐 그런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제 구상이고요. 어, 그런 것들을 우리 시민과 지역 예술인, 문화인들과 함께 머리를 맞대고 한다면 세종시가 매우 proud한 자랑스러운 도시가 될 것 같아서 제가 이런 제안을 드린 겁니다. 예산도 경우에 따라서는 꼭 예산 예산 그러는데 국민 소원으로 하면 만들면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예.
어, 오늘 공약하고 보시니까 뭐 세종 시민들만 위해서 하는 게 아니고 이제 외지인들도 끌어들이고 하는 그런 부분인데 숙박시설에 대한 그런 문제가 지금 제일 열약한데 그 부분에 대한 생각도 갖고 있습니까?
숙박 문제는 지금 여기 가장 그 시민들이 요구하고 또 외지인들도 필요한 게 호텔, 백화점 이런 거라는 거 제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근데 호텔과 백화점을 또 민간이 절대로 하는 것이지 공공이 수탁을 할 수는 없고요. 다만 공공에서 할 수 있는 일은 그게 경빈관이라는 개념입니다. 게스트하우스 같은 개념인데 저는 그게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우리가 행정수도가 되고 더더구나 여기에 국회니 청와대니 정부처가 다 내려오고 그런 정도가 된다면 우리 국내에 있는 공무원들뿐만 아니라 외국에 있는 공무원들도 방문하는 사람이 굉장히 많을 것입니다. 근데 그분들이 우리 세종을 찾아와서 일을 보시고 어디서 무엇을 즐기고 가게 할 것인가가 세종시가 해결해야 될 과제인데 지금 현재는 솔직히 숙박시설이나 저녁에 여기 볼거리가 없기 때문에 대전에 가서 주무시고 출장 갔다가 돌아가시는 게 거의 태반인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글 문화수도 개념을 말씀드린 겁니다.
외국에 오신 외국 공무원들이 세종시의 일을 보고 나서 가장 보고 싶은 게 있다면 한국의 전통문화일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바로 거기서 한류 문화도 느낄 수 있고, 아까 제가 한옥집, 그리고 우리 한국 한식 이런 것들을 맛볼 수 있게 하면서 거기서 한옥으로 만든 게스트하우스 이런 것도 만들어준다면 바로 굉장히 특별한 경험이 되고 체험이 되고, 그것이 우리 세종시의 랜드마크이자 또는 세종시의 추억을 남기는 공간도 될 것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것은 세종시 자체 예산뿐만 아니라 국비 지원을 받아가면서 또 국토부, 행자부, 외교부, 행복청 같이 합동사업을 해도 충분한 가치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그럼으로써 우리 공공이 해결해 줘야 하는 그런 숙박 문제라든가 쇼핑 문제 어, 같은 것은 거기서 해결할 수 있도록 제가 그 모색을 한 것이고요. 그러다 보면은 이제 점차 관광객들이나 아니면 입주자들이 많아졌을 때 민간 투자가 활성화돼서 호텔이나 또는 백화점이나 하는 것도 자연스럽게 이루어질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말씀.
더 없으면
예전에 제 경험을 말씀드린다면, 아, 질문 말씀드립니다.
네. 저 질문자가 없어서 하나 더 추가적인 질문을 좀 하나 하겠는데, 우리 세종에 보면 문화예술하면 장욱진 화백을 맨 선두에다 놓고 모든 일을 하려고 하시거든요.
아, 예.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미 이제 고양시 같은 경우는 그분의 기념관을 짓고 전부 다 했단 말이에요. 뿐만 아니라 그분의 그 후손들도, 후손들 자체도 세종시에서 뭐 한다면 뭐 그렇게 썩 좋아하는 편이 아니, 아니거든요. 근데 지금 우리 저기 현재 그 시장을 맡고 있는 이춘 시장도 장욱진 화백, 장욱진 화백의 거부. 아니, 그 저 후손들도 그렇게 싫어하는데 좋아하지도 않는데 왜 이렇게 그 장욱진 화백에 대해서 목을 메고 있는지 그 거기에 대해서 좀 말씀 좀 한번 해주세요.
장욱진 화백을 우리 지역분들이 잘 모르셔서 그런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또 한 가지 이유는 장욱진 화백의 장인어른이시, 장인이 이병로 박사였죠. 근데 지금 이병로 박사라고 한다면 친일사관의 역사가다라는 어떤 그런 평을 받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우리 장욱진 화백조차도 뭐 이제 일제시대 때니까 일본에서 공부를 했고, 그러다 보니 제가 생각할 때는 이게 옳은 건지는 모르겠습니다. 장욱진 화백이 그 순수한 화가로서의 명성에 어떤 역사적 정치적인 평판이 좀 개입이 되어서 이분이 이중섭 화가 같은 그런 정말 아주 드높은 명성을 못 누리고 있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장욱진 화백의 다른 거 다 제껴두고 화가로서의 역량과 화가로서의 세계를 본다면 이중섭 화가에 못지않은 역량과 작품 세계를 가지고 있다를 그 미술계에서는 평가를 받는 분입니다.
근데 그분 생가가 제가 연동면에 살고 있잖아요. 바로 우리 집에서 한 이 킬로미터 떨어진 내판에 있어요. 가봅니다. 초라해요. 묘도 거기 있습니다. 그냥 장욱진 생가 이렇게만 돼 있는데 저는 그 장욱진 화백 그 개인을 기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장욱진 화백이라는 모티브를 살려서 우리나라 미술계 예술인들이 좀 더 역량으로 활동할 수 있는 그런 곳을 장욱진 화백의 연고지에서 찾아드리는 게 그것이 진정으로 장욱진 화백이 원하는 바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내 생각 그, 그 저기 다시 복원해주고 내 무덤 다시 화려하게 만든다. 이것이 장욱진 화백이 진정으로 원하는 모습이겠습니까? 바로 자기와 같은 미술계, 화가 이런 분들을 내를 통해서 활동할 수 있게 하고 또 역량을 발휘하게 하는 그런 계기를 만들어준다고 하는 것이 보다 더 본인이 원하는 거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거기에 예술인 마을 같은 걸 만든다면 가능하지 못할 거 아니지 않습니까? 지금 예술인들이 미술가들이 특히 가장 어려운 게 그 아트페어입니다. 자기 미술품을 팔 수 있는 장소가 없어요. 외국에서는 그게 yard sale이니 뭐 그런 굉장히 활발하게 미술품들이 저 저렴한 가격으로 사고 팔고 할 수 있는데 우리나라는 그게 활성화되어 있지 못합니다. 그런 것들을 통해서 장욱진 화가 생가를 중심으로 그런 것들을 만들어준다면 그림사로 내판역에 사람들이 설 것이다. 또 서게 하겠다라는 게 제 구상이고, 그래서 그 지역도 발전시키고 내판역도 다시 그 아까 그 신호장역에서 그 사람이 내리지 않는 역에서 여객역으로 바꿔주고 하면서 그 지역과 문화예술을 세종시의 이름으로 발전시키겠다라는 그런 생각입니다.
제가 추가로 좀 그 부강 지역, 합강하고 부강 지역은 역사적으로 산성과 그 마, 많은 그 자료가 있거든요.
잘 안 들려서 마스크 때문에.
그 부강하고 그 합강 지역에는 역사적으로 에, 산성과 또 소금쟁이 뭐 여러 가지 역사가 있거든요.
예.
그거에 대한 역사를 재조명해서 혹시 관광 그 영화 세트장이라든가 이런 쪽으로 활성화, 그러니까 유치할 의향은 없으신지?
<laughs> 그렇게 꼭 집어서 말씀하시니까, 말씀하시니까 제가 있다 없다 말씀은 뭐 지금 드리기는 그렇고요. 검토를 하겠습니다. 그 합강 지역은 사실 합강 지역에 지금 신도시가 이제 저 교량이 저 도로가 생겨서 그런데요. 제가 그 행복청장 할 때 합강, 합강이라는 거 아시잖아요. 합강이라는 것이 강이 이렇게 모이는 거거든요. 세 군데에서 이렇게 모여서 금강으로 흐르는 건데, 저는 그렇게 아름다운 경치가 정말 있으실, 저, 본 적이 없을 정도로 아름다웠어요. 그래서 제가 행복청장 시절에 이 합강 주변 계획을 보류시켰습니다.
여기는 지구단위 계획 세우지 마라. 왜? 너무나 아름답기 때문에 지금 우리 현 시대의 시각으로 만들 것이 아니라 미래 세대들한테 더 좋은 계획을 만들도록 이 지역만은 내가 유보 지역으로 그렇게 설정한 기억이 납니다. 그렇게 아름다운 곳이었어요. 저는 그곳에 정말 그 무슨 정말 정말 세계적인 패션 아울렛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만들면 어떨까라는 생각까지 했는데 그것마저도 이겨내지 않았습니다. 그건 우리 생각일 뿐이에요. 그 아름다운 곳은 미래에 더 좋은 계획을 낼 수 있는 우리 다음 세대들한테 물려주는 게 좋겠다. 함부로 훼손하지 말라. 라는 정도로 제가 학방지역을 아름답게 보았습니다. 아까 말씀하신 대로 거기서 무엇을 할 것인가라는 것도 이제는 고민할 때가 되었다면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또 질문 있으십니까? 그럼 마지막으로 뭐 이게 사족이 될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제가 어떤 공약을 발표하면 반드시 우리 시민들께서 의구심을 갖는 게, 그래, 선심공약 아니냐, 그 재원 다 어떡하려고, 돈이 어디 있다고 그냥 우선 날리고 본다는 거냐라는 말씀을 제가 참 많이 듣습니다. 시민들의 입장에서는 당연한 것이고요. 그리고 우리 언론 기자 여러분들도 아무리 뭐 선거를 앞두고 있다고 그러지만 우리가 한정된 예산이 있는데 그걸 다 어떻게 하겠다고 저렇게 약속했다 하느냐라는 생각을 가지실 것이 저는 옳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그거는 또 그 합당하고 그리고 그건 해야 될 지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저는 그 재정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면요. 재정은 아껴 써야 된다는 생각을 저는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국민의 세금은, 공무원들은 국민의 세금을 피, 피 한 방울 같이 여기서 아껴 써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써야 할 때는 아낌없이 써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돈 일억을 들여서 그 일억이 낭비 요성으로 소모된다면 쓰지 말아야 합니다. 근데 돈 천억을 들여서 이천억을 벌 수 있다면 써야 합니다. 그건 예산 규모가 얼마다, 액수가 얼마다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예산을 씀으로써 소위 말하는 비용과 효과 분석을 통해서 예산을 운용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어, 예산이 이제까지 적절하게 쓰여졌는데, 뭐 자치단체 장의 철학과 비전에 따라서 해야 될 우선순위가 있겠습니다만 어쨌든 그런 것들을 전면 재검토하겠다는 말씀을 제가 출마 기자회견을 할 때 드린 걸로 기억을 하고요. 저는 그렇게 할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돈은 우리 이제까지 행정 공무원들은 세금 들어오면 쓰는 걸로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돈을 만들 수 있는 것도 행정입니다. 예를 든다면 우리 여기 계시는 분들도 기억하실지 모르겠습니다. 이천이 년도에 안면도 꽃박람회를 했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참 무모한 계획이었어요. 안면도 꽃박람회라고 쉽게 얘기하면 거기가 모래사장 백사장입니다. 바람이 굉장히 셉니다. 모래사장에서 어떻게 꽃박람회를 하겠습니까?
그럼 말이 되는 겁니까? 모래에 어떻게 꽃을 심어서 꽃박람회를 할 수 있겠습니까? 불가능한 계획이죠. 그리고 그 안면도 꽃박람회 꽃지해수욕장까지 이르는 도로가 이 차선에 불과했습니다. 그걸 어떻게 접근로를 확보할 것이냐. 불가능하다 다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 지금 어떻게 되겠습니까? 안면도 꽃지해수욕장에 이르는 도로는 지금 사 차선 내지 육 차선으로 전부 다 확보가 됐고요. 그 안면도 꽃박람회를 사월 이십사일부터 이십사 일간 했는데 이십사 일 동안 백육십억의 순수익을 냈습니다. 그걸 기획하고 연출하고 정산하고 결산 감사까지 받은 사람이 저입니다. 그때 저보고 그때 많은 사람들이 그랬습니다. 꽃박람회가 끝나면 최민호는 사표를 내야 될 것이다. 회계 부정이 발견될 것이고 이건 분명히 실패하는 건데 그 누가 책임을 지겠느냐. 그렇습니다. 저 그때 사표 낼 결심을 했고요. 그러나 성공했습니다. 돈 굉장히 벌었고요. 돈이 백육십억 수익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안면도 꽃지 지역은 천지개벽이 될 정도로 개발이 가능했고 된 것이에요. 저는 행정 그렇게 하는 것이라고 봅니다. 당진에 가면 함상공원이라고 있습니다. 지금 군함 두 척이 있어서, 군함 두 척이 있어서 거기 함상공원이라고 해서 그 관람객들이, 관광객들이 거기 많이 와서 회들 많이 들고 가시는데, 제가 해군 해병대 출신이기 때문에 제대하고 그 당시 심대평 지사님께 건의를 드렸습니다. 보니까 군함들이, 미군 군함들이 전부 다 도태가 되는 배들이 있는데 그것은 미군 군함이라 우리가 처분을 못하고 미군이 가져가지도 않더라. 그거 우리가 달라고 해서 거기다가 안보체험관 내지는 군사 카페라도 만들면 그것이 명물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해군 참모총장 찾아가서 그 배 두 척, 하나는 구축함, 하나는 상륙함, 그 두 척을 얻어왔습니다. 얼마에? 공짜로. 그리고 거기에 설치 비용만 제 기억으로 십여억이 들여서 도비를 들여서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지금 당진 삽교천 그 지역은 천지개벽이 됐습니다. 거긴 지역, 그때는 허허벌판이었어요. 아무것도 없는 갯벌이었습니다. 그러나 지금 거기 가려면 거기서 회 먹고 그 한번 그 자체로는 자체 수익이 크게 나지는 않아요. 그러나 그것으로 인해서 그 지역 경제가 활성화되는 효과는 그건 측량할 길이 없는 것입니다. 저는 돈 그렇게 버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돈이 없으니까 못한다라는 사고방식에서 탈피해서 돈을 만들어서 해내야 된다라는 게 저의 적극적인 생각입니다. 예. 자, 다른 질문이 없으시면 말씀 마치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최민호 예비후보 공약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월요일 이 시간에 네 번째 공약 발표가 있는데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 감사합니다.